국가대표팀 및 영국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협박 사건의 최신 수사 상황을 전해드립니다. 모델로 알려진 이십 대 여성 양모 씨는 과거 손흥민 선수와 교제했던 사이로 지난해 유월 임신을 주장하며 초음파 사진을 보내고 이를 폭로하지 않는 대가로 약 삼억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후 양 씨는 손흥민 선수와 결별하고 사십 대 남성 윤모 씨와 교제하게 되었으며 윤 씨는 양 씨의 휴대전화에서 관련 내용을 발견한 뒤 올해 삼월 손 선수 측에 칠천만 원을 추가로 요구하다가 미수에 그쳤습니다. 서울 강남경찰서는 양 씨와 윤 씨를 각각 공갈, 공갈미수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이들의 자택을 압수수색하고 휴대전화 등 관련 자료를 확보했으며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증거인멸 및 도주 우려를 이유로 두 사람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양 씨의 병원 기록을 통해 임신중절 수술 이력과 초음파 사진을 확인했지만 손흥민 선수의 아이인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금전을 요구하고 협박한 사실이 확인되면 실제 임신 여부와 관계없이 범죄가 성립한다고 보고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해당 사건은 손흥민 선수 측의 고소로 언론에 알려졌으며 손 선수 측은 선처 없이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법무법인 예율에서 손흥민 선수의 전 연인 양 씨와 사십 대 남성 윤 씨의 혐의가 인정될 경우 법적 처벌 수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갈죄는 다른 사람을 겁주거나 위협해서 돈이나 물건을 빼앗거나 재산적인 이익을 얻는 범죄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갈협박이라는 단어는 사용되지만 현행법상 공갈죄와 협박죄가 따로 존재하며 이 둘은 서로 다른 범죄로 구분됩니다. 범죄가 성립되는 조건과 처벌도 다릅니다. 공갈죄의 수단에 해당하는 협박은 상대방이 무서워서 마음대로 결정하지 못하게 만들 정도의 위협을 뜻합니다. 꼭 명확한 말로 겁을 주지 않아도 행동이나 태도를 통해 해를 입을 것 같다는 인식을 주는 것도 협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직접 위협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통해 간접적으로 겁을 주는 경우나 지위 등을 이용해 부당한 요구를 하고 이를 거절하면 손해를 볼 수 있다고 느끼게 하는 것도 공갈죄에 해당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전 연인인 양 씨의 공갈죄가 인정되면 형법 제삼백오십 조에 의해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상습범이라면 백오십 퍼센트까지 가중처벌되며 실제로 돈을 못 받은 미수범도 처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